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감기가 너무 심하게 들어갔고 아직까지 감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는 또 돌아왔는데 어지럽고 힘이 없고, 아 그래서 조금 무리하면 다시 또 아프고 이래요. 아 그래서 영상을 못 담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궁금해 하셔서 왜 영상이 안 올라옵니까 하셔서 또 할 수 없이 이렇게 영상을 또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인가목인데 인가목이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요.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피었습니다. 벌써 피었는데 지고 있어요. 꽃이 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고 있고 정말로 예쁩니다. 여러분, 노지 활동을 너무너무 잘하고 작년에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했는데 어, 이 풀분에 요 화분에다가 여기다가 여기 거 이렇게 이대로 분갈이 안 하고 이대로 키웁니다. 근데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어요. 분갈이 했으면 더 많이 피울 뻔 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꽃향기 야생화에 입고하셨다 하더라고요. 사장님 입고하셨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작년에 제 거 보고 구매하신 분들 너무 잘하셨어요. 꽃이 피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처마 밑에 넣었는데 뭐 물을 먹으면 꽃이 오래 안 간답니다. 그래서 요 처마 밑에 넣고 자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꽃이 오래 갑니다. 확실히 꽃이 핀 지가 제법 됐어요. 일주일 넘었습니다. 그랬는데 아 정말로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꽃봉오리가 요렇게 예쁘죠? 이 삼만 원짜리입니다. 작년에 삼만 원 주고 데려왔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예쁘죠? 이렇게 무지개 후쿠사도 얼마나 꽃이 오래 갑니까? 이제 요렇게 꽃이 이렇게 이제 질 때 요런 게 남죠? 이런 거를 그때 그때 따줘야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따줘야 됩니다. 이런 거 따주세요. 따줘야 빨리 꽃대 올립니다. 저는 요렇게 다 땄습니다. 다 따주고 그래야 빨리빨리 꽃을 피워줍니다. 요렇게 고산초롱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너무 꽃이 오래 갑니다. 한 달도 넘었는데 계속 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고산초롱 꽃을 오랫동안 피워줍니다. 너무 예쁘죠? 이것도 분갈이 했는데 감기가 들어서 목이 안 좋을 때 요 분갈이 다 했습니다. 하나씩 요 가지피기 도라지도 요렇게 꽃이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피기 도라지입니다. 나비란이 꽃이 피었어요. 요렇게 나비란 요렇게 피었습니다. 예쁘죠? 요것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나비란 안개꽃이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laughs> 안개꽃 참 피고 지고 합니다. 우리 제라 종류들, 우리 제라 종류들. 이게 참 너무 신기한 게 기업 지손인데요. 꽃을 아직도 이렇게 갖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꽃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 꽃이 졌죠. 근데 여기는 음, 꽃봉오리에서 다시 꽃이 올라와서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핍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너무 신기하죠? 여기 꽃봉오리입니다. 이게 참 희한합니다. 여기 이렇게 꽃을 이렇게 갖고 있죠. 이렇게 하고 이 위에 이렇게 다시 꽃대 올립니다. 꽃봉오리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꽃을 피워줍니다. 많이 졌죠? 이것도 이렇게 또 많이 졌습니다. 꽃이. 아, 꽃이 정말로 신기하게 이쁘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겹지손이 저기는 꽃이 저렇게 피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작년에 저거 아이가 저 이름이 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이거를 검색하니까 고수 이렇게 나옵니다. 고수. 고수는 아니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노지 활동하고 겨울에 지상부를 갖고 있으면서 저렇게 합니다. 예쁜이 국가는 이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별 제라늄이고. 아이고, 저것도 많이 피었습니다. 하려나? 이것 좀 보세요. 청바지.
숙근 가자니아입니다. 아유 세상에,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그 앞전에 여기 가득 다 피었는데 이게 막 잎이 안 보일 정도로 피었는데 제가 담지를 못했어요. 지금도 이렇게 제법 피었네요. 이렇게 숙근 가자니아, 노지 활동하는 숙근 가자니아, 밑에 청바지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죠? 이것도 작년 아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밀레니엄 벨 이렇게 옐로우 엔젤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풍성하게도 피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공을 이루고 있습니다. 솔잎도라지 화분에서, 화분에서 키우는 아이 요렇고 땅에는 색깔이 더 예쁩니다. 땅의 색깔은 정말 예쁩니다. 여전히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는 로벨리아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꽃이 많이 피고 아이고 지고 많이 따냈습니다. 졌어. 이렇게 이거는 자존심이 강해요. 많이 번식 안 합니다. 여기 번식을 많이 안 하고 어, 섬초롱꽃이나 이런 초롱꽃을 엄청 실이 번식하는데 여기 있는 거 다 뽑아냈지 않습니까? 근데 요거는 정강초롱은 많이 번식 안 합니다. 어, 이 정도 이제 이거 삼 년 만에 이만큼 번식했는 상태고 또 많이 지고 있어요. 이쪽에 져서 다 따냈습니다. 이렇게 따냈습니다. 어, 이 정도 이렇게 정강초롱 이렇게 하고 있고, 이거 가자니아 좀 보세요. 사계절 꽃을 피는 가자니아인데 이 길쭉한 화분에 제가 어, 겨울에 이렇게 해서 영상 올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오늘은 일곱 송이 피었습니다. 이런 길쭉한 화분에다가 요렇게 예쁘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아, 가자니아 예쁘죠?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작은 화분에다가 예쁜 화분에 있는 거는 그건 또 시집을 보냈어요. 예쁜 화분에 있는 건 또 시집을 보내고 좋은 거는 다 또 오시면 가져가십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 오시면 또 예쁜 거는 다 뽑아서 가져가십니다. 요렇게 은엽 가자니아 요렇게 꽃이 이렇게 피네요. 은엽 가자니아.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은엽 가자니아. 요것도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음, 가자니아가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러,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것도 막 많이 쳤습니다. 가지를. 가지를 많이 쳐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요것도 구독자님께 보내, 어, 보내주신, 어, 대모루. 대모루가 요렇게 되어 있고, 아, 노란색 대모루 예쁘죠? 이것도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어, 요렇게, 아, 가자니아가 얘는 또 아이보리색이네요. 요렇게, 요거는, 어, 우물정 화분 요렇게 약단기입니다. 약단기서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것도 대모루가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요는, 음, 마타피아가 꽃이 요렇게 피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사 초롱도 조롱조롱 꽃을 요렇게 피우고 있고, 홍자기, 자기 종류 꽃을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백자기, 홍자기 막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 사계절 꽃을 피워주지 않습니까? 하얀색도 이렇게. 아이고, 우리 야생화들이 꽃이 너무너무 많이 피고 있는데요. 아, 물살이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피고 있는데, 자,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이고, 좀 보세요. 이것도 벌써 피고 지고 있습니다. 삼색 병꽃입니다. 요렇게. 우리 저 아이들 인동초, 토종 인동초, 토종 인동초도 꽃이 많이 졌네요. 요렇게 갖고 있고, 이 아이가 이렇게 동네 꼬리 풀 서리 올 때까지 피워줍니다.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솔채, 요거는 스카비오사 솔채 지우고 있고, 루비 솔채, 루비 솔채는 꽃이 오래 갑니다. 굉장히 이렇게 오래 갑니다. 루비 솔채하고 너드부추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여전히 비, 어, 이렇고 비덴스, 비덴스 예쁘죠? 너무 이쁜데요.
이렇게 꽃이 이것도 많이 오래 갑니다. 올해는 이렇게 백화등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삼색 인동초 여전히 예쁩니다. 그렇고 여기는 하나를 땅에 심었더니 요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구독자님 삽목해 주셔갖고 요거, 요거 좀 보세요. 너무너무 많이 피었습니다. 설란입니다. 노지 울뚝한 설란 포스터 쓰고 이렇게 벨벳 장미, 아따 정말로 이쁘게 피었는데 조금 지고 있네요. 그래도 저 꽃에 잘라주면 또 꽃이 금방 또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거 좀 보세요. 솔잎도라지, 요건 땅에서 이렇게 피었습니다. 땅에 핀 솔잎도라지입니다. 이렇게 많이 피었죠. 많이 피었습니다. 요거 좀 보세요. 하얀색이 이렇게 이제 후록수가 하얀색이 만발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고 요렇게 요거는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키가 큽니다. 키가 너무 커서 아 이거는 그때는 키가 이리 안 컸는데 키가 크고 벌써 꽃이 피었는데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백두산 들 동자입니다. 백두산 들 동자. 씨가 음, 발화돼서 많이 떨어집니다. 어, 이렇게 백두산 들 동자입니다. 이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꽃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꽃은 정말 이쁘죠. 꽃이 이렇습니다. 너무 꽃은 예쁩니다. 이렇게 우리 요거는 작년에 구매한 겹고강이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습니다. <laughs> 두 송이 달랑 피었고 웨딩 찔레 너무너무 예쁘죠. 분갈이 해놔 놓으니까 더 세력이 좋습니다. 여기다가 우물정 화분에다가 너무 예쁘죠? 이건 실제 보면 더 예쁩니다. 화면보다 화분하고 저 목대하고, 목대가 너무 커서 좋아요. 이거 보세요. 목대가 이렇습니다. 엄청 목대 좋죠. 오래됐지 않습니까? 요렇게 실제 봐야 예쁩니다. 이거는 너무 예쁘죠? 우리 뜰이 꽃으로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데 제가 몸이 안 따라줘서 제대로 담지를 못합니다. 저 아이가 노란 또 이제 어, 백합이절에 꽃이 피고 있는데 요것 좀 보세요. 고광나무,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고광나무가 너무너무 예쁘게 저 자, 올해 꽃이 오래 가네요. 위쪽에는 지고 있습니다. 위쪽은 좀 저렇게 졌습니다. 와, 정말 예쁘죠. 풍성할 때 담지를 못해서 얼마나 내가 애가 탔겠습니까? 정말로 예쁩니다. 이렇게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 밑에는 겹이 하나 핍니다. 요게 겹입니다. 겹을 하나가 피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예쁜데 여러분, 이렇게 예쁜데 여전히 많이 꽃이 피고 있는 붉은 바위치, 이게 이제 이렇게 항아리에서 꽃이 핍니다. 요 항아리에서 수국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장미들도 피고 있고, 자여 펜스테몬, 노지 활동하는 자여 펜스테몬 이렇게 피고 있고, 에키네시아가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정말 이쁘죠. 많이 번식했습니다. 올해 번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피고 있는데 보세요. 이거는 핫파파야고, 핫파파야도 많이 번식했습니다. 아, 세상에 너무너무 이쁩니다. 정말 이쁘죠?
흑종초, 니겔라. 얼마나 꽃은 색깔 예쁘고 예쁜데 오래 안 가는 게 단점. 꽃이 오래 안 갑니다. 씨가 씨방만 요렇게. 아, 꽃이 참 오래 안 갑니다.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렇게 달리아도 또 요렇게 또 피고 있고, 달리아 또 요렇게 피고 있고, 우리 국산 달리아가 이렇게 요렇게 또 이제 껍데기가 이만큼 올리고 있고, 여기 있는 것도 흑종초, 니겔라. 저기 있는 거는 노루오줌, 우리나라 국산 오리지널 국산 노루오줌입니다. 우리나라 국산 토종 노루오줌이고요. 이렇게 보라가 피었습니다. 아, 꽃이 하나 피니까 제법 오래 가네요. 오늘 사일째인데, 어, 사일째입니다. 이렇게 피었습니다. 종덩굴 으아리 코스모스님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피었습니다. 토종 종덩쿨 으아리입니다. 요건 요렇게 됩니다. 이게 다 핀 거예요. 이게 이게 다 핀 겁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죠. 토종 우리나라 종덩굴 으아리입니다. 이렇게 다 이 정도 이렇게 피고 있네요. 올해는 백화등이 꽃이 오래 가네요. 이것도 참 오랫동안 이렇게 피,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달 가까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꽃이 올해는 진짜 오래 가네요. 강합니다. 올해는. 대문자초가 꽃의 왈처가 이렇게 꽃을 벌써 피었습니다. 이것도 꽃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와, 많이 컸습니다. 다 세 배, 네 배 이렇게 컸습니다. 이것, 이것도 오, 다섯 배 컸습니다. 다섯 배. 작은 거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다섯 배 컸고, 전부 세 배, 네 배. 요것도 네 배 컸고, 요렇게 추순, 추순. 너무 많이 컸습니다. 대문자초 잘 크네요. 요것도 많이 컸습니다. 꽃이 왈츠 참, 어, 꽃이 예쁜 아이입니다. 요렇게 대문자초들이 현재 이렇게 많이 커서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발선인장입니다. 이 꽃이 어, 다 피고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유 세상에 너무 안타깝죠. 여전히 세면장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유료호포스입니다. 아유, 요렇게 이 안에서 어, 꺼내놓지도 못하고 여기서 이대로 있는데 굉장히 잘 커주고 있죠. 스테로카르푸스, 스테로카르푸스가 너무 잘 크고 있죠. 산드라, 이렇게 산드라도 분갈이하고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고, 어, 와우도 꽃이 졌어요. 이제 이렇게 너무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와우도 파종이 좀 보세요. 파종이 너무너무 꽃을 많이 피웠습니다. 이렇게 아 정말 잘 크네요. 꽃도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 음, 파종입니다. 요 뒤에 있는 아이들도 전부 하나같이 요렇게 다 잘 크고 있습니다. 꽃대 다 새로 올려주면서 어 요렇게 너무 잘 크고 있죠. 어, 스트로카르푸스 저도 많이 보냈지 않습니까? 네 번, 모두 다섯 번 보냈네요. 근데 배수, 첫째 배수, 그 다음에 물은 요 딱 흙을 보면 좀 딱 맞습니다. 요즘에는 삼 일에 한 번씩 물을 줍니다. 여기가 공기가 잘 통하고 바람이 세고, 어, 그래서 그늘에 키워도 완전 통풍이 되는 곳입니다. 이 문을 완전히 다 열어놓지 않습니까? 이 문을 요렇게 요렇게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있는데 저기도 또 문이 하나 있, 있거든요. 작은 문이 저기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풍이 너무 잘 되죠. 근데서 햇빛에 키우면 안 되고 이런 그늘에서 키우면서 통풍이 잘 되게끔 키우면 됩니다. 이 아이가 보졸레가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요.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것도 벌써 피었습니다. 발레리나 앵초, 버터컵은 세 송이 피고 지고 보졸레는 이렇게 다섯 송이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어, 영상을 제대로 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꽃이 만발해 있는 우리 아이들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상이 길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